지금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의 값을 구하기 위해 이 식을 전개하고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따로 구분지어 계산하면 영이니까 얘도 영, 그럼 얘도 영이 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오고 x 플러스 y가 일이니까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은 음, 곱셈 공식으로 이니까 x 플러스 y의 제곱이 요 값은 일인데 지금 얘네 둘이 오니까 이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사고 그럼 엑스와이는 마이너스이니까 플러스 이고 얘네 둘이 오니까 일 곱하기 칠은 해서 칠.